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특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로 더듬어 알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말씀 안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생애, 이 시대의 소망 연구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에 대한 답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올바로 알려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심판자로서 우리를 벌주신 그런 분이시라기보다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시는 분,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일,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단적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올바로 알려주시기 위함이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이 예수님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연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요. 그것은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받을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 네, 무엇인가 다른 사람에게 나의 것을 주는 것이죠. 여기, 여기 이십일 페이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작은 표상들을 떠나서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을 본다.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을 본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확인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시간을 우리를 위하여 주셨고요. 자신의 말씀을 우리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마침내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는 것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주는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는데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랑 주는 것으로 표현이 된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예수님은요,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만 하신다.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보내신 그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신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 절. 또 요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러므로 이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육 장 오십칠 절, 팔 장 오십 절, 칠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늘로부터요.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셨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고요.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요. 보내신 아버지의 영광을 구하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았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랑을 베푸셨고 그리고 사랑을 통하여 모든 것을 우리에게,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것은 무엇을 통해 그와 같은 일을 하셨습니까? 스스로 하신 건가요? 아니죠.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 일을 한 것입니다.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 모든 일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 같은 이십일 페이지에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들 가운데 우주의 생명의 법칙이 되는 대원칙이 제시되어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만물을 아버지에게서 받으셨다. 그러나 그분은 주시기 위하여 받으셨다. 네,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주의 생명의 대법칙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는 그 스스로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으셔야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로부터 받으셨는데 그분은 주시기 위하여 받으셨다고요. 주시기 위하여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습니까? 해가 뜰 때부터 그 해가 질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러 나왔습니다. 병이 회복되도록, 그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해 많은 목적으로 예수님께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필요를 느끼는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 밤새 동안 하나님께로부터 기도를 통해 능력을 받으신 것이죠. 받아서 주셨는데 받은 목적은 주기 위하여 받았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무엇을 위하여 받기를 원합니까? 주기 위하여 받기를 원한다. 정답입니다. 이렇게 해야죠. 그러나 대부분 어떻습니까? 나 자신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의 건강, 나의 사업, 나의 자녀, 나의 모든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 주기 위하여 받는 것 아니라 받기 위하여 받는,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이기적인 인간의 마음 외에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 나무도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습니다. 다른 생명체를 위하여 살죠. 떠오르는 태양도 자신을 위하여 빛을 발하지 않습니다. 온 세상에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하여 존재하죠. 이 세상에 이기적인 인간의 마음 외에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은 하나도 없다. 이 말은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기 위하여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베풀어 주기 위하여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계속되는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의 생명이 만물에게로 흘러나간다. 또한 아들을 통하여 그것이 찬양과 기쁨의 봉사로 사랑의 조수처럼 만물의 대근원이신 분께로 다시 돌아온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통해 자해의 순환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바 이로써 크신 시여자의 품성과 생명의 법칙을 드러낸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해 아버지의 생명이 만물에게로 흘러갑니다. 무한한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 만물에게로 흘러갑니다. 여러분에게로, 저에게로. 그 능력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그 생명의 능력이 흘러 내려갑니다. 그런데 다시 내려간 이 모든 능력이 아들을 통해서 이번에는 찬양과 기쁨의 봉사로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것을 시대의 소망에서는 자해의 순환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이 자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랑이라고도 또는 은혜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순환이라고요. 아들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여러분과 저에게로 내려오고 또다시 이 모든 것은 여러분과 저의 찬양과 기쁨의 봉사를 통해 아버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고요. 이것이 사랑의 순환이다. 마치 하늘의 구름에 있던 그 모든 물들이 어떻게 해요? 비를 통해 이 땅에 내려오죠. 땅으로 다 흡수된 이 물들이 바다로 다 모여듭니다. 바다에 있던 물들이 또 어떻게 됩니까? 수증기로 하늘로 증발해 올라갑니다. 그럼 그것이 또 어떻게 되나요? 구름으로 모여 있다가 비를 통해 이 땅에 내려옵니다. 마치 물이 이렇게 순환이 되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그 능력이 아들을 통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로, 우리에게 머문 이 하나님의 능력이 찬양과 기쁨의 봉사를 통해 다시 아버지께로 영광 돌릴 때 비로소 사랑의 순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된 이 사랑은 예수님을 통해 또 예수님을 받아들인 모든 인간을 통해 모든 창조물을 통해 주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으로 사랑이 표현됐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생명의 법칙이 깨어진 것은 누구를 통해서요? 루스벨을 통해서, 어디에서부터? 하늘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죄라는 것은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죠. 죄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천사 장이었던 루스벨은 하늘에서 첫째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위한 일이었죠. 천사장 피조물이었습니다. 그도. 그런데 하나님처럼 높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첫째가 되기를 원했어요. 천사들을 유혹합니다. 창조자 하나님을 떠나게 합니다. 자신이 존경, 하나님께 돌려야 할 그 모든 존경을 자신이 받기를 원했죠. 그렇게 자신이 존경을 받으려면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고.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을 가혹하고 용서하지 않는 분으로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물론 천사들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타락한 천사들을 자기와 연합해서 함께 하나님을 반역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법칙이 깨어진 하늘에서부터의 일어난 사건이죠. 이런 모든 일을 통해 마침내 이 세상이 죄의 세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꽁꽁 묶인 그 문을 열고 다시 사랑을 깨울 수 있을까요? 모든 천연계의 사랑의 법칙이 남아있는 것처럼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열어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일깨울 수 있을까요? 여기 이십이 페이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오직 사랑으로만 일깨워진다. 사랑은 오직 사랑으로만 일깨워진다. 여러분, 우리가 부부 지간에나 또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이것은 계약의 관계가 아니죠. 또는 명령으로 이루어지는 관계도 아닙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은 오늘부터 나를 사랑해야 해. 이건 명령이야. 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아내가 그 남편을 그 명령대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강압적으로 그 부모에게 당연히 돌려야 할 존경을 요구한다면, 명령한다면 그것은 도저히 그 자녀가 부모를 존경할 수 있는 일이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은 오직 사랑으로만 일깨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시 알게 되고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까요? 여기 이십이 페이지 계속되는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직 사랑으로만 일깨워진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품성이 사단의 품성과 대조되어 드러나야 한다. 이 일을 하실 분은 온 우주에 오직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를 아시는 분만이 그것을 드러낼 수가 있었다.
밤 같은 어두운 세상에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아시죠? 어떤 사람이 두꺼운 외투를 입고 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의 외투를 벗기는 시합을 하게 되는데, 먼저 바람이 큰 바람을 몰려불게 해서 그 사람이 그 입은 외투를 그냥 벗어버릴 수밖에 없을 큰 바람을 불게 했습니다. 그런데 바람을 세게 불면 불수록 이 사람은 오히려 옷깃을 부여잡고 꽁꽁 자기의 몸을 에워싸며 이 외투를 벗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이번에는 이제 햇빛이 나설 차례입니다. 햇빛은 그 햇빛을 따뜻하게 그 사람에게 비춰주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요, 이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조금 지나니까 더워져요. 더워지니까 자기, 자기도 모르게 그냥 이 외투를 벗어서 손에 들고 가게 됐던 것입니다. 네, 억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만이 온전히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사랑을 일깨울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가 누구인가? 물론 천사도 알죠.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큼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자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만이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를 아시는 분입니다. 밤 같은 이 어두운 세상에 햇빛처럼 비추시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사람들의 외투를 벗게 만들고 사랑을 깨닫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자발적인 희생, 이 예수님의 자발적인 희생이 마침내 하나님을 깨닫도록 모든 사람을 이끌어 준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귀 사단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잠시 전에 살펴본 것처럼 루스벨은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어떻게 피조물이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피조물은 피조물이죠. 그가 아무리 능력이 있는 천사, 또 천사장이라 해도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귀 사단 이 루스벨은 높고자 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습으로 계셨던 분이셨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마귀는 높고자 했고 예수님은 낮아지셨습니다. 이것이 곧 인류를 위한 자발적인 희생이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묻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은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다. 아니요. 사랑이 많은 분이 아니고 사랑 그 자체인 분이시죠. 예수님께서는 주기 위하여 받으셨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다 주기 위하여 받는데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만이 자신의 것을 찾고 자신의 것을 지키고자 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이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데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되었어요? 하늘에 있던 천사장 그 루스벨이 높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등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교만한 마음으로 죄를 시작했고 온 세상의 인간의 마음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모습을 올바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영의 눈을 활짝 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모든 것을 주신 분, 생명까지도 주신 분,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 받으신 분, 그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신 그 생애를 생각하며 오늘 우리가 받기 위하여 노력할 것 아니라, 받은 것 지키기 위하여 노력할 것 아니라, 예수님처럼 아낌없이 주는, 주기 위하여 또 받고 받은 것을 또 주는 주님의 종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